하나씩 따로였던 악기들이 함께 어우러져 하나의 소리를 만들어갑니다. 때론 웅장하게, 때론 섬세하게, 현대의 전통의 소리를 전하는 이들.
이제 도민들의 어떤 문화 정서 함양을 위해서 저희가 존재하니까, 그래서 전라북 도민들이 자부심을 가질 수 있도록 도민들을 위한 문화적 가치, 그거를 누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그런 목표.
아침부터 합주 연습으로 분주한 악단.
조금만 더 좀 이렇게 탄력적으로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어제에 비해서 더 당겼으면 좋겠어요. 네. 가면서 가속이 붙긴 하는데, 네. 가시죠.
코앞으로 다가온 신춘음악회. 2022년을 여는 첫 공연인 만큼 매 순간이 긴장의 연속입니다.
어우, 좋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관현악 합주 이런 거는 하모니예요. 화합, 소통. 요즘 그야말로 많이 얘기하는 소통. 서로 서로 이렇게 통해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음악이 다 따로 놀아요. 음정도 안 맞고 기본적으로 박자도 안 맞고, 그런 거를 맞추려면 내가 이 사람 소리를 듣고 내가 이 사람한테 맞춰줘야 되겠다, 이런 마음가짐이 있어야죠.
지휘에 맞춰 한 소절 한 소절 합을 맞춰가는데요. 연주단 이름에 붙은 전라북도라는 네 글자, 자부심이자 책임감인 그 글자를 품에 안고 30여 년을 달려왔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규모가 한 45인조 되는 관현악단인데요. 처음부터 이렇게 많은 규모로 시작한 건 아니고 저희가 이 전라북도에서 86년도에 도립국악원이 없었어요. 그 주변에 문화재 선생님들께서 이렇게 그냥 작은 국악원을 통해서 이런 국악을 알리고 하셨는데,
1986년 일반인 수강생을 기반으로 국악원이 출범하고 2년 후엔 국악단이 창단하며 지금의 기틀을 닦았습니다.
관현악단이 생긴 지 한 30년 정도 되다 보니까 진짜 그냥 눈빛만 봐도 호흡이 맞고, 그것도 연습 끝나면은 서로 자기 일하고, 연습할 때는 또 눈빛이 살아가고 서로 간에 눈빛으로 그냥 음정 조절을 하는 거죠. 대금 좀 높은데? 그러면 딱 보면은 대금이 맞추고 피리도 맞추고 이제 그 수준이 됐죠, 저희가 사실은.
쉼 없이 이어지는 연습. 이번엔 악기들 위에 소리가 얹어지는데요. 묵직한 전라도 육자배기가 관현악에 스며듭니다. 소리꾼의 소리가 깊어지고 애달플수록 악기 위를 지나는 단원들의 손도 감성의 깊이를 더해갑니다.
여기가 판소리나 산조 뭐 이런 음악이 굉장히 발달된 곳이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똑같은 음악을 하더라도 굉장히 진하고 좀 한과 신명이 있어요. 단원분들이. 여기 이제 전라도 분들이 많이 있으시니까. 그래서 그 서울이나 타 시도 악단들에서 좀 음악이 좀 이렇게 평이하다 그러면은 여기는 굉장히 좀 호소력이 있어요.
소리의 본향답게 꾸준히 맥을 이어온 민속음악을 기반으로 지금까지 치러온 공연만 수백 차례. 정통 국악부터 창작곡에 이르기까지 레퍼토리도 다양한데요. 핵심은 늘 대중과의 교감입니다.
처지면은 좀 힘들어. 가시죠. A, up.
국악의 옷을 입은 친숙한 멜로디. 오는 14일부터 6월까지 매주 진행될 상설 공연인 목요 국악예술무대에서 선보일 곡인데요. 2006년부터 진행해온 목요 상설 공연은 시민들과 가장 친근하게 만나는 가장 신명나는 무대입니다.
미션 임파서블 저거를 좀 끊어치기로 합시다. 특히 관악기. 자자자자자자 그걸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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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전부 좀 끊어주세요. 현악기는 뭐 워낙 음이 끊어지니까 네, 그거만 좀 끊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합주실 바로 옆에 마련한 작은 공간. 가장 아름다운 연주를 끌어내기 위한 지휘자의 고민은 여기서도 이어집니다.
우리가 하고 있는 음악이 신라 때, 뭐 고려 때, 조선시대 했던 음악이 지금에 남아서 전통음악이 됐듯이 지금 하는 음악이 100년 뒤, 200년 뒤, 500년 뒤에도 남아있을 수 있게 또 세계 사람들이 아, 한국 음악 진짜 대단하다 이렇게. 그 작업이 참 어렵네요.
권성택 단장의 고민이 깊어가는 사이 합주실의 단원들은 악보 사이를 헤매는 중입니다.
그러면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익숙한 곡이라 머릿속으로는 이해가 되는데 국악기로 연주하려니 매끄럽게 이어가기가 쉽지 않은데요. 단장의 당부를 되새겨보지만 이거야말로 미션 임파서블이 따로 없습니다.
국악기 자체가 섬세한 음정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정확한 음정이 나오는 것도 아닌데 이런 섬세한 음정이나 이런 게 필요한 음악을 접하니까 조금 부담감이 없죠. 국악기로 표현하는 게.
급기야 합주실을 뛰쳐나가는가 싶더니 다급하게 달려간 곳은 단장실입니다.
네, 선생님. 저희 지금 파트 저기 연습하고 있는데요.
네,
저희 여기 이것 때문에 미션 임파서블 여기 나오는데 때문에 지금 속도가 이게 지금 120이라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뭐? 아따! 네, 이게 1, 2, 3, 4, 5잖아요.
네.
이게 일로 넘어가면서 그대로 두 배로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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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이거 있잖아요.
그렇죠. 두 배로 빨라져요. 그러니까 그러면 딴딴딴딴딴딴딴 너무 빨라지는 거예요. 네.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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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짠. 1, 2, 3, 4, 5, 1 and 2 and 3 and 4 and 1 and 2 and 3 and 4 and 이렇게 가시면 돼요. 뭐가 다 똑같은데 지금?
속도 좀 잡아주시면 안 될까요, 가서?
응. 가서요?
네. <laughs> 가시는 게 빨라요.
뭔가
내일 당장 연습을 해야 되니까.
합주실 바로 옆에 단장실을 만든 이유가 바로 이거랍니다. 언제든 필요할 때면 이렇게 곧바로 달려갈 수 있거든요.
1, 2, 3, 4, 5, 1, 2, 3, 4, 5, 1 and 2 and 3 and 4 and 4분의 5 한 박자가 이쪽에 8분음표로 만들어 버리면 돼.
네.
이제야 머릿속을 맴돌던 안개가 말끔하게 걷힌 느낌입니다.
정말 얼토당토하지도 않고 너무 한국적이게 또 표현을 해주고 우리 악기스럽게도 표현을 해주고 우리 악기가 할 수 있게 표현을 해주는 새로운 세계를 열어주는데 도가 드신 분인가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권성택 단장의 지휘 아래 다시 또 한 걸음 한 걸음. 전북 도립국악원 관현악단은 성장 중입니다. 권성택 단장이 먼 길을 달려온 이유.
중요하신 분 만나기로 했는데 시간 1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곧 오신다고.
아, 오셨네요.
안녕하세요.
어떻게 지내세요?
앉으세요. Do you have lunch?
I did. How are you doing?
전북 오케스트라.
손님의 정체는 파란 눈의 국악 작곡가 워맥 교수입니다.
예, 예. 인연을 맺으신 지 벌써 좀 꽤 되신 작곡가분이신데요. 여기 하와이 대학교에 지금 교수로 재직 중이신 작곡가 도널드 레이드 워맥 교수님이라고, 올해 저희 전북도립국악원 작품 위촉 관계로 Please refer
Mm-hmm.
워맥 교수는 이미 우리나라 국악계에서는 정평이 나 있는 작곡가인데요.
to it.
Oh, you'll send it to
가야금과 해금 등 우리 선율의 아름다움을 다양한 창작 협주곡을 통해 선보여 왔습니다.
Oh, send. Instrumentation you sent me earlier is good. I love it, of course. <laughs> Of course. It is so energetic. It's so rhythmic is what I really love about it. And I think Sungtaek also loves the rhythmic quality. So my music tends to be very rhythmic anyway. So it's a natural that when I write for Korean instruments, I tend to have a very rhythmic focus to it.
이거는 뭐 국경을 초월해서 우리 작품에 대해 애정을 정말 많이 갖고 계시고 또 많이 알고 계시고 또 모르는 부분은 또 공부를 해서라도 이 작품에 그 정말 심혈을 기울이는 그 부분이 너무 존경스럽더라고요.
Number 4. I'm number 4.
Number 4, 시나위 4, 도널드 워맥 스타일.
I got it. 알겠습니다. <laughs>
이번에도 기분 좋은 인연을 만나러 갑니다.
오랜만에 찾아온 모교. 학창시절 함께 공부했던 후배가 이번에 이곳의 교장이 됐답니다.
아우! 교장 선생님. 아유, 바쁜데.
40년 가까운 세월, 우리 국악의 발전을 위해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온 두 사람. 모습은 달라졌지만 변함없던 열정이 있어 가능한 시간이었습니다.
아, 이거 막 옛날 생각도 나고 고등학교 때 그냥 우리 교장 선생님하고 같이 가야금반에서 그냥 어느덧 그냥 연세가 이렇게 되셔서 이제 우리 모교의 교장 선생님까지 너무 축하드리고.
재능이 없단 생각에 적응하기 쉽지 않았던 고교 시절. 미친 듯이 매달린 가야금 덕분에 노력형 천재로 거듭나며 권성택 단장은 이제껏 천생 국악인으로 살아올 수 있었답니다.
참 열심히 하셨어요. 그때 남학생들이 가야금 하는 거 사실 쉽지 않았거든요.
그렇죠.
거의 남학생들은 대금이나 피리나 뭐 이런 걸 했고 거문고도 잘 없었고 그랬는데 유일하게 저희 26기 선배님 중에 가야금 두 분이 하셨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화영 지금 목사, 이화영 목사하고 나하고.
화연이 오빠랑 예. 두 분이 하셔서 되게 열심히 하시고 저희들한테는 되게 본받을 만한 선배죠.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고생하시네. 고생하십니다. 고생.
단장이 찾은 이곳은 국악원 예술단 중 하나인 창극단의 연습실입니다. 창극단 역시 오는 5월 모교 상설 공연을 앞두고 있는데요. 창극단원들의 소리와 연기를 더 맛깔스럽게 표현해주기 위해 관현악단 단원들이 연습에 합류했습니다.
요번에 저 창극단에서 단막 창극, 이제 창극이 굉장히 긴데 그거를 조금 축약해서 재밌는 부분만 하는데 저희가 또 반주를 수성 반주를 해가지고 창극에는 수성 반주가 들어가요. 그래서 지금 이제 오늘 연습하는데 또 단원들 연습하는데 한번 와서 봐야죠. 그래서 지금 와서 지금 보고 있는 거죠.
전북 도립국악원 창극단의 공연은 우리 소리의 진수를 엿볼 수 있는 무대인데요. 한과 신명, 해학과 풍자 가득한 창극 공연을 빛낸 또 하나의 기둥이 바로 국악관현악단이랍니다. 소리와 장단, 장단과 소리는 떼려야 뗄 수 없으니까요.
노래하는데 음악이 없으면 안 되고 또 음악만 흐르면 또 너무 심심하고 재미가 없잖아요. 노래가 같이 있어야 되고 항상 그래서 노래하고 소리하고 음악하고는 항상 한 몸이라고 생각을 해요.
천계우주 하나리요
소리와 몸짓, 연주가 어우러진 가장 한국적인 무대, 전북 도립국악원의 존재 이유입니다.
관현악이면 관현악, 또 창극이면 창극, 무용극이면 무용극, 그렇게 관현악을 중심으로 해서 많은 작품들을 이렇게 내세웠고요. 또 저희 관현악단도 창극이나 무용 반주를 또 하면서도 더 그런 음악에 대해서 또 우리 자체 내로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져서 지금까지 또 이렇게 성장해온 관현악단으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신춘 음악회 때 연주할 위촉곡 초연을 앞두고 현악 연주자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원곡인 대금 독주곡이 이번 무대에선 국악 오케스트라와 함께 대금과 소아쟁, 가야금의 3중 협주곡으로 새롭게 선보일 예정인데요. 대금 주자인 서정미 단원이 작곡을 맡았습니다.
그냥 마지막 지금 연습하는 그 빠르기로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아. 딴, 딴,
베테랑 단원들이 초연곡 연습에 매진하는 사이 구석에서 조용히 악기를 꺼내드는 한 단원. 삼국시대 때부터 연주됐다는 생황인데요. 오래된 악기와 달리 연주자는 아직 앳됩니다.
저는 1월부터 출근하기 시작해서 이제 아직 3개월 차, 아직 신입 단원입니다. <laughs> 국악원이다 보니까 다른 지방단에 비해서 규모가 굉장히 커서 놀랬고 전통적인 그런 것들이 아직 많이 남아있는 도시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여기에 입사를 하게 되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데뷔 무대로 신춘음악회라는 큰 무대에 서게 된 신입 단원부터 십수년을 올곧게 달려온 까마득한 선배 단원들까지. 쏟아온 시간의 크기는 다르지만 무대를 향한 마음만은 같습니다. 처음의 열정 그대로.
출발하겠습니다.
신춘음악회를 몇 시간 앞둔 오후.
우리 춤사주팀. 네. 아이고. 어서 오세요. 단장님. 눈물 나.
오늘 초연곡인 삼중 협주곡 선율에는 문정근 명인의 독무가 더해질 예정인데요. 처음 연주하는 곡인데다 명인의 춤까지 함께한다니 단원들 긴장감이 이만저만 아닙니다.
어떡해, 본공연 때는 어떡해요?
아니, 본극 때 너무 부담 갖지 말고 그냥 가.
네, 아유,
자연스럽게.
진양은
그럼요.
이게 관현악으로 편곡이 돼 있기 때문에 그 음악을 다 몸에 흡수하면서 춤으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단술 선율 그 대금만 불었을 때하고는 또 틀리잖아. 그러니까 그걸 종합적으로 나가려면 춤이 어느 정도 볼륨이 많이 있어야 그걸 이끌어 나갈 수 있지.
명인의 오랜 경험과 노하우는 그 자체로 엄청난 에너지가 됩니다.
오늘 너무너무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아하, 예.
이제 공연 잘하면 되니까 우리 또 서작곡가님 오늘 서작곡가님 날이에요. 우리 황승주 총무님, 백 선생님 오늘 좋은 공연 잘 부탁드립니다.
네, 부탁드립니다.
네, 좀 쉬세요. 네.
매년 정통 민속음악에 현대적인 색채를 더해 새로운 국악을 선보여온 권성택 단장. 신춘음악회는 그 새로움의 출발점입니다.
봄을 맞이하면서 좀 그 국민들이 좀 힘을 좀 가지시고 또 그동안 또 겨우내 또 이제 답답하셨는데 좀 이렇게 나들이도 하시고 뭐 많은 관객들이 들어오지 못하시지만 전라북 도민들의 좀 마음이 좀 많이 치유되시고 또 이제 바야흐로 봄인데 새로운 이렇게 좀 기운을 많이 가져가셨으면.
그런데 출발선 앞에서 유독 설레 보이는 한 사람.
사진 찍고 싶어가지고 왔는데 선생님들이 다 안 찍으시고.
나 찍어.
이게 셀카인데. 하나, 둘, 셋.
신입사원의 패기에 선배들은 긴장 모드입니다.
아, 진짜 표정 안 나온다. 응?
오늘 첫 공연이어서 선생님들이랑 셀카 찍기 성공했습니다.
표정 안 나.
많이 긴장이 안 되시는 것 같아요.
저는 살짝 무대를 즐기는 스타일이라서 <laughs> 오늘 열심히 첫 공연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드디어 2022년을 여는 첫 공연에 막이 올랐습니다. 생명력 넘치는 봄의 역동성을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창작 국악 관현악으로 표현한 무대.
은은하면서도 깊이 있는 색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 달인, 그 기법처럼 산조의 빠르기가 점차적으로 빨라지면서 가야금 연주의 깊이와 몰입감을 느낄 수 있는 무대였습니다.
이어지는 무대는 오늘 초연곡인 무산향. 초연이란 말이 무색할 정도로 아름답고 웅장한 선율이 쏟아지는데요. 경기 무속음악을 주제로 한 해금 협주곡과 전라도 소리에 농익은 장단을 느낄 수 있는 관현악 육자배기까지 봄을 반기는 새로운 소리로 가득한 무대였습니다.
우리 음악이 갖고 있는 어떤 그 정서가 있어요. 어려우면 어려운 대로, 쉬우면 쉬운 대로 이렇게 좀 다가가시려고 한번 노력 한번 해보시고, 또 그 다음에 공연장도 좀 찾아가 보시고, 그 다음에 방송이라든지 요즘에 유튜브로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이렇게 조금 조금씩 한번 접해 보시면은 우리 음악의 어떤 좋은 점, 이렇게 끌리는 매력 이런 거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많이 사랑해 주세요.
30여 년을 한결같이 우리 소리의 전달자로 묵묵히 한 길을 걸어온 사람들. 국악과 시민을 잇는 감동의 다리로 이들의 음악은 앞으로도 견고하게 서 있을 겁니다.